시간이 없는 관계로 오늘 화끈하게 열대로 승부 보았습니다.
시방 좋아요랑 구독은 누른겨?
조심해야겠다. 떨어지면 뒤진 게. 아, 여기가 비제이분들한테 그 유명한 포인트면 오늘 다 뒤졌어. 이거 혹시 그 만조 때 여기까지 물 올라오는 거 아니야?
네, 예.
여기까지 올라와요?
여기까지 올라올걸요?
흥기요. 여기 물 차 있는 거 본 게.
예, 예, 예. 여기까지 올라올 겁니다. 광어 잡으시려고 그런 거예요?
아니요, 그냥 안 꺼놔요.
아,
예. <laughs> 시간이 얼마 없어갖고요.
예.
그냥 대수로 그냥 승부 봐야 할 것 같아요.
어, 낚시를 잘 하시나 봐요.
아이고, 아닙니다. 그 실력은 논두렁이야. 현질 좀 했습니다. 바늘 묶음. 바람 겁내 분다. 큰일 났다. 예, 워밍업 했어요. 열 번 후드려 제껴갖고 몸 좀 풀었습니다. 사오공은 못 쓰고 삼구공입니다. 사오공은 시골집 감 딸 때나 써야 돼요. 예, 사장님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 미끼는 오징어하고 이 쭈꾸미 다리입니다. 이거 일주일 넘었는데 잘 될랑가 모르겠네. 쭈꾸미 이렇게 깨요. 얼었네, 얼었어. 이게 좀 오래돼서 말라버렸네. 이렇게요. 자, 오징어 미끼. 바늘 있죠? 여기다 한번 끼고 이렇게 한번 누벼서 돌려 끼요. 이런 식으로. 아이고, 인자 와갖고요. 자, 입질은 이걸로 봐요. 어, 굳어는 거 아니에요. 입질은 이걸로 봅니다. 어이, 뭐냐? 딱총 쐈냐? <laughs> 이거 겉에 껍데기 다 벗어져 버렸어. 다 깨졌어요. 이거 알맹이만 남았어. 뽕돌이. 그냥 던지고 왔습니다. 저것도 원래 이십오 뽕돌인데 저 껍데기 나가서 지금 이십삼 호. 바람 때문에 진짜 정신이 없네요.
이런 날에는 어디 마실라 가갖고 막걸리 한잔 해야 하는데, 예? 여기 안 나와요? 아니, 아까 목소리 시청자분이 여기 알려줘서 여기 자리 잡았는데. 잠깐만. 아, 방금 어디서 딸랑 소리 들었는데? 이번 거는 바로 앞에다 던졌어요. 물고기가 또 바로 앞에 이렇게 또 많이 몰려있거든요. 뭐냐, 멀리 던진다고 다 잘 나오는 것이 아니요. 마음이 급한 게. <laughs> 아니, 딱총이야. 채비 다시 만들게요. 아, 어이없네. 저녁에 이 세팅하면은 그 붕장어 겁내 잡을 것 같아요. 아니, 이 안에다가 내복 껴입었어요, 내복. 이게 몇 번 입다 본 게 바지가 원체 편해갖고 뭐 다른 건 못 입겠어요, 인자. 이 몸빼만 한 열 개 사야 할란가봐요, 열 개 색깔별로. 시장에 파는 거 다 사야 할란가봐요. 노는 게 제일 좋아. 친구들 모여라. 예, 지 나이 맞춰보세요. 이거 딱 보면 알겠네. 저는 뽀로로를 좋아합니다. <laughs> 예, 그렇지, 열두 살.
이 뭔 개소리야!
아, 그래도 그냥 낚시 방송인데 뭐 한 마리 잡는 거라도 배주하는데 안 그래요? 눈팅이 밤탱이 맞고 가면 그냥 아이고 이게 뭐 낚시 방송인가 그냥 노가리 방송인가도 몰라 이거. 뭘 좀 잡아야 그냥 아따 이런 것이 낚시 방송이다 그러지. 장어 낚시 한번 갈라 했거든요. 얼어 돼지는 줄 알았습니다. 그래서 포기했어요. 와, 뭐 적당히 쳐야지. 쭈꾸미 미끼 쓰려고 챙긴 거 그냥 넣어서 끓여 먹을게요. 에, 라면. 지는 뭐 그냥 라면 매니아여갖고 라면만 먹어 그냥. 예, 쭈꾸미는 잡은 거예요. 구월달이. 자. <laughs> 아니 근데 물이 안 끓어요. 물이. 어, 왜? 어? 어, 수벌. 아이고 여기 녹아버렸네. 쭈꾸미 딱 먹었는데 안 익었으면 골치 아프다. 겁나 춥네. 아 뜨거 씨.
안 익었어?
쭈꾸미는 홀랑 쳐먹네요.
음. 어, 묵은지. 좋아. 아. 음. 라면 많이 먹어갖고 살쪘나? 살 한 삼, 사 킬로그램 쪘더만. 네, 오늘 라면입니다. 아, 근데 왜 이렇게 입질이 없디야? 지금 그 들물이에요. 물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. 원래 간조에서 들물 한 두 시간 정도는 입질이 좀 있어야 하거든요. 근데 오늘 말뚝이, 아니, 그냥 오늘 대상어종 없어요. 잡히는 게 그냥 대상어종. 예. 딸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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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 와야 하는데 징그럽게 안 오네. 입질이 오면 이렇게 방울 소리가 납니다. 이런 식으로. 근데 입질이 없네. 씨. 그래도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. 자동빵이 남아있잖아요. 제 주특기가 뭡니까? 자동빵입니다. 알죠? 자동빵 있을랑가도 몰라요. 아직 아홉 개 남았어요. 두둥. 자, 하나씩 깔 때마다. <laughs> 이 번 꽝. 마지막 한 발입니다. 이게 그 지렁이 꼈거든요. 에이, 바닥 긁어봤는데 없네요. 어이, 무거워, 씨. 이 열대 세팅해갖고 이걸로 꽝 쳤다는 거는 말도 안 돼요. 아, 기분이 나빠요. 그래서 다음에 완도 내려가서 이걸로 재도전 한번 하겠습니다. 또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